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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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만 좀.
So nice.
자. 유후!
Feel this way forever. I'm sorry, Miss Jackson. Ooh, I am for real. Never meant to make your daughter cry.
이태준 아니야, 이태준 아니야. 야, 자리야! 빠질게, 살짝 빠질게, 살짝 빠질게. 라인, 라인 개피, 라, 라인 이 층 개피.
라인 보죠.
아, 나 성, 야, 나 죽어, 나 죽는다. 나 해킹에 방벽 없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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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라인 보죠.
어. Nice, nice, nice.
어허.
일로와. 야, 그거, 그거 이 층에 있어. 뒤에 이 층에. 아, 아, 뒤에 있어요. 솜브라. 솜브라 뒤로 가.
Sombra behind the Sombra, Sombra.
솜브라 behind.
겐지 보죠. 라인 보죠.
어, 씨발, 나 해킹, 나 해킹, 나 해킹.
라인 보죠.
라인 해킹 뒤에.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보죠. 오.
이 층 겐지.
라인 보죠. 어.
아, 또 해킹이야. 겐지 컷, 겐지 컷. 아, 씨발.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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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나 가면 타이어랑 우리 그거 타는데 안 되나? 타이어로 막아보자, 정크 형. 정크, you, you ult we defend, okay?
어. 안 돼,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어, 뭐야! 아, 미안해.
어, 이게 씹혀? 응? 왜?
아, 이거 우리 중국인들 올 텐데.
왼쪽. 왼쪽 라인. 라인 D 라인 D.
Nice. 야, 솜브라 컷. 앞으로 좀 땡겼거든요, 저. 겐지 반. 질풍 없이. 겐지, 와, 아, 겐지.
Line B.
라인 where? Where, where?
Behind, behind.
씨발, 씨.
Look at, look at, look, look, look at here.
저걸 왜, 아니, 왜 아무도 안 보러 가죠? 아까 내가 보러 갔어야 했나? 아, 바꿀까? 라자, 아, 윈디 하면 되겠다, 윈디 하면. 라자 안 되겠다. Nice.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디바케어, 디바케어. Nice.
Oh, come on.
이게 우리 보호할 겁니다.
겐지로.
And if Sombra, Sombra ultimate.
오케이.
Sombra have ultimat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re, here, here.
Oh, no. 솜브라, this is which?
곧 올게.
여기 있다. 솜브라 찾았어.
방벽 전개.
솜브라 one.
어, 안녕하세요.
솜브라 컷. Top 겐지, top 겐지. Nice. 어, 근데 아, 아나 없어? 아나 없어?
하나 보죠.
야, 이 층으로 솜브라 궁 올 수도 있겠다. 나노 겐지 오면 끝, 끝장나거든요? 홍스턴 먼저? 오케이. 줄 수 있나요? 아, 지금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방벽 생성.
뽕 있어? 나노 겐지 or 나노 둠피. 오케이. 겐지로, 겐지 컷.
Wait.
우리 보호할 겁니다.
자리야로. 자리야 컷.
Line B.
What the f- 아니, 이거 뭐야, 이 새끼, 이거!
I told you.
과학의 기적이랄까.
어, 초월, nothing 초월 enemy. 뽕, 뽕 둔피고, 뽕 둔피, 오케이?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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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come here. Go down, go down.
겐지로. 겐지로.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확인. 체크. 자리야로. 자리야 자리야. 아나? 아나?
라인, 라인, 라인.
This is 아나. This is 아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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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보자, 하나 보자. 아, it's okay. Wait, come again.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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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솜브라 포인트, 솜브라 포인트.
Go.
죄송합니다.
자리야로, 자리야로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자리야 원.
라인 보자.
자리야 컷.
자리야 보자, 자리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브리, 브리, 브리 워, 브리로, 브리 원, 브리 컷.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야, 오늘은 뭘 해도 되는 날인가, 이거? 진짜 뭘 해도 되는 날인가, 이거? 진짜 뭘 해도 되는 날인가 봐, 이거. 오늘 뭐야, 이거? <laughs> 아, 맥크리. 뭐야, 씨발.
이제 보자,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원. 라인 캐치, 라인 컷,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개까비.
제 뒤로 오세요.
와, 저때 방어구를 딱 줘버리네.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피, 라인 피.
나이스. 왼쪽에 또 뭐 있어, 얘네.
해줘, 해줘, 해줘. 아나 없어. 우리 아나 없어. 우리 아나 뒤져, 우리 아나 뒤져.
Don't be, don't be, don't be, don't be, don't be,
나이스, 나이스.
나 잔다. 라인인가 정면에 간다.
아, 씨발, 이거. 가볼까? 야, 맥크리 오른쪽 방에. 자리야니, 어, 그쪽에. 방벽 있나, 혹시?
라인 보자.
나 주방 이 초.
주방 있어? 아, 못 낚았어.
아, 이거 에바지. 거점가 거점, 얘들아. 오늘 이거 뭐야. 나이스.
Nice, nice, nice 한조.
와, 나이스.
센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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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켜, 아나켜, 아나켜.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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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만 좀.
So nice.
자.
咱俩咱俩。
야호! Super save!
麦克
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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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려줘.
어, 라인, 라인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원, 라인 원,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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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피 두 칸.
라인 보죠. 브레이크 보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Nice.
마이크리 보죠. 마이크리. 마이크리 P.
할만해. 야, 나 마이크, 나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마이크리 원.
어쩐지, 나와. 어쩐지. 중국인 형이 브리핑을 오지게 하더라. 한 사발이 잘한다. 한 사발이. 둔둔, 둔두둔, 둔두둔, 둔둔, 뚜르르 뚜른, 뚜르르.
어, 라인 보죠.
한조원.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보죠.
라인원, 브리컷?
No.
No shit. Oh fucking damn it.
빼 빼 빼 빼 빼.
아, 상대팀 저분들도 즐겜하고 있다고? 포기하고 즐겜하나 보네. 안돼, no.
라인 라인 라인.
안돼.
라인 보죠.
상대팀 즐겜하고 있대. 상대팀 즐겜하고 있대. 야, 자탄 한조, 자탄 한조. 앞으로 땡겨줄게.
컴보 컴보. 네, 레디.
Go, go, go!
용피 보죠.
What? 후, shit.
他没吸到人。
어이구, 씨, 씨발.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아, 한, 자탄 한조가 이상하게 들어갔어. 앞라인 묶어도 됐는데, 아이씨. 윈디 가자, 윈디 가자. 불기 때문에 될란지 모르겠는데.
상상력이야말로 어머니입니다.
해보면 되겠지?
라인 보죠. 자리야 보죠.
장돌이 빠지고.
자리야 자리야.
멋진 기분입니다.
한조 컷. 아나오, 아나원. 아, 씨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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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나이스.
야, 이거 에바야. 아나로, 아나로. 안.
东皮东皮东皮东皮보죠.
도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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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피필 벤. 포인트 프리, 프린트, 포인트 프리, 포인트 프리.
장났었다.
프리컷, 프리컷, 도피컷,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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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라인 보죠 라인 라인 보죠.
오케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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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원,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볼.
We can ball, we can ball.
라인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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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바쿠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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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쿠간 원, 바쿠간 컷, 컷. 이겼어. 유하, 유하, 유하. 아, 찝찝한데.